평안하신지요? 제목을 보시고 좀 황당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줄 압니다. 예수님의 원수가 누구인지 제대로 알지 못하시는 분들은 그러실 것입니다. 영상 주제에 관련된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19절입니다. 유대인의 신약 성경 누가복음 10장 19절 기억하라. 내가 너희에게 권위를 주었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과 전갈과 원수의 모든 세력을 짓밟을 수 있다. 그리고 너희는 완전히 해를 입지 않을 것이다. 이해를 돕기 위해 킹제임스 성경 버전의 구절도 보여드립니다.
Behold, I give unto you power to tread on serpents and scorpions, and over all the power of the enemy, and nothing shall by any means hurt you.
개역 한글 버전에서는 번역이 이해하기 어렵게 되어 있기 때문에 번역이 원문에 충실하게 잘된 유대인의 신약 성경과 킹제임스 버전 영어 원문을 추가하였습니다. 제가 기존에 말씀드렸던 사탄의 정체에 대해서 다시 언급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중복된 부분이니 참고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다시 보시는 분들에게도 많은 중요한 이야기들이 있으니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예수님의 원수가 누구인가요? 창세기 3장으로 건너갑니다. 창세기 3장 15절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와를 꾀인 뱀에게 하신 예언과 저주의 말씀입니다. 너로라는 말은 뱀을 지칭하여 하는 말이고 이 뱀이 여자 즉 하와와 원수가 된다는 말이죠. 그리고 너의 후손은 뱀의 후손들이 있다는 말씀이며 여자의 후손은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말입니다. 웬만큼 교회를 다니시고 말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구절에 대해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예수님의 원수는 뱀의 후손이라고 말씀하시고 예언하신 것입니다. 뱀의 후손이 누구일까요? 뱀이 누구인지 알 필요가 있습니다. 계시록 12장 9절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 뱀은 곧 마귀, 사단이며 용이라고 합니다. 즉 뱀의 후손이란 말은 마귀의 자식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마귀의 자식들이라는 말이 생소하실지도 모르나 예수님은 이들에 대해 많은 말씀들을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에도 이 마귀의 자식들도 많이 있었고 또 예수님을 죽인 원수도 사실 이 마귀의 자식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3장 33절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위 말씀을 누구에게 하신 말씀인 줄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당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이 요한복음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듣는 자들을 향해 너희 아비 마귀라는 표현을 쓰셔서 이들이 마귀의 자식임을 그냥 드러내셨습니다. 그리고 마귀는 거짓을 제 것으로 말하며 거짓말쟁이이며 거짓의 아비라고 말씀하셨죠. 즉 하와를 꾀인 뱀의 정체는 사탄, 마귀요. 그리고 하와의 후손인 예수님을 죽인 자들은 바로 이 뱀의 자식들, 실제적으로 말하면 예수님을 모함하여 십자가에 달리게 한 당시 종교 지도자들, 다시 말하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그리고 대제사장, 그리고 그들에게 동조한 기타 유대인인 척하는 마귀의 자식들이었던 것입니다. 즉 창세기 3장 15절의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죠. 자, 그러면 제목의 말씀을 이제 설명드리려 합니다. 유대인의 신약 성경, 누가복음 10장 19절, 기억하라. 내가 너희에게 권위를 주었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과 전갈과 원수의 모든 세력을 짓밟을 수 있다. 그리고 너희는 완전히 해를 입지 않을 것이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제자 70명을 세워 각 도처에 파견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세워주신 권세로 병든 사람들을 고치고 억눌린 사람들을 자유케 하고 복음을 전파하고 오라고 파견하신 후에 제자들이 다시 모였을 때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뱀과 전갈과 원수의 모든 세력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뜬금없이 왜 전갈이 나옵니까? 그리고 더 확장해서 원수의 모든 세력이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말씀은 성경과 세상의 비밀을 깨닫지 못한 분들에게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말씀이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원수가 뱀과 전갈입니까? 흔히 생각되기에 배로 기어다니는 뱀, 독사라는 동물들과 전갈이라는 곤충이 예수님과 원수입니까? 그런 말씀은 절대 아닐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은 왜 뱀, 전갈을 원수라는 의미로 사용하셨을까요? 뱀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더 나아가 뱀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나서 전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죠. 이 뱀이 마귀요, 사탄이요, 용이라고 제가 성경을 인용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하와를 꾀인 이 뱀, 어떤 존재일까요? 우리는 마귀 사탄이 타락한 천사라고 알고 있죠. 이것도 마귀의 속임입니다. 온 천하를 속이는 마귀가 자신의 정체부터 속인 것이고 이들은 숨어서 더러운 짓들을 꾸미고 계획하고 사람들을 조종하고 이 지구를 자신의 행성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뱀의 형상이면서 사람의 말도 하고 또 두 발로 걸어 다녔었던 이 들짐승의 정체가 무엇일까요? 생각해 보셨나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런 존재는 본 적도 없고 들은 적도 없을 뿐만 아니라 생각도 나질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중에는 이들에 대해 들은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에 대해 들은 정보와 성경의 이뱀이란 존재와 연결이 되지 못해 생각하지 못하시는 것뿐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들은 reptilian이라는 외계 종족이라는 말밖에는 말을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아니면 정말 마귀 사탄이 그의 자식들도 있는 천상의 존재, 타락한 천사입니까? 자식들을 낳을 수 있는 천사가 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천사들은 결혼도 하지 않고 다시 죽을 수도 없다는 말로 표현하셨습니다. 사탄, 마귀가 어떤 존재인지는 다음 이 두 구절의 말씀으로 아주 자연스럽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계시록 16장 13절에서 14절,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저희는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임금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이 구절에서 용은 사탄 마귀를 의미하고 이 사탄 마귀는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 즉 귀신이 들린 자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닙니까? 귀신이 타락한 천사 속에 들릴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사탄은 그의 자식들도 있다고 성경이 표현하는 바 육체를 가진 피조물일 뿐입니다. 그래서 귀신 들릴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육체를 가진 존재, 사람의 말을 하고 저주받기 전에 두 발로 걸어다녔던 하나님께서 만드신 들짐승들 중 가장 간교한 존재가 누구일까요? 외계인밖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세상에서 외계인들과 조우했던 사람들의 증언도 이와 일치합니다. Reptilian들은 일루미나티를 이루며 이 지구를 자기들의 것으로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증언하는 증언들, 그리고 이들은 shape shifting 기술이 있어서 아담의 후손들인 사람들처럼 행세하고 다닌다는 것. 또한 미국의 생방송들에서 뱀눈을 하고 나왔던 정치인들, 방송의 언론인들, 기자들을 통해 우리는 이들이 존재하고 있고 속이며 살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믿기지 않으신 분들은 아래 블로그 글 링크를 열어보시고 그 글에서 이야기하는 대로 해보십시오. 뱀눈을 보게 되실 것입니다. 생방송 카메라에 잡힌 뱀눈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된 제 블로그 글의 링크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사탄과 그의 무리들이 외계 종족이라는 것은 계시록 12장의 내용들의 뉘앙스에서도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계시록 12장을 이야기해보면 계시록 12장 7절에서 9절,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으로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저희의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 7절에 하늘에 전쟁이 있고 미가엘 천사장과 다른 천사들이 용, 즉 사탄 마귀와 싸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탄 마귀는 이 전쟁에 져서 다시 하늘에서 저희의 있을 곳을 얻지 못했다라고 8절에서 이야기합니다. 9절에 보시면 이 큰 용, 즉 사탄 마귀가 땅으로 내어 쫓겼다라고 나옵니다. 하늘이 무엇입니까? 성경에서의 하늘은 세 가지 종류로 나뉩니다.
첫째 하늘은 이 지구의 대기권, 둘째 하늘은 우주, 셋째 하늘은 바로 하나님이 계신 곳 천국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땅은 행성, 지구를 의미하죠. 즉 계시록 12장 7절에서 9절 말씀은 미카엘 천사장과 용이 싸워서 용이 우주에서 쫓겨나 지구로 떨어졌고 천상의 하늘 군대들이 지구를 둘러싸고 있으므로 다시 우주로 나갈 수 없게 되는 상황에 처해진 것이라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계시록 12장 12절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못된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그래서 12장 12절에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 즉 다른 행성의 하나님의 편에 선 하나님의 피조물들은 즐거워하라라고 나옵니다. 왜냐하면 용과 그 자식들이 지구에 떨어져서 다시 하늘로 나오지 못할 만큼 갇혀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늘, 즉 우주에 거하는 다른 행성들의 피조물들은 전쟁이 없어졌으니 기뻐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땅과 바다, 즉 이 지구에 사는 사람들에게는 화가 있을 것인데 그 이유는 마귀가 자기의 때, 즉 자기가 무저갱으로 던져질 때가 가까이 옴을 알고 매우 화가 나서 땅에 사는 자들에게 내려갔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시록 12장의 내용은 이렇게 해석되는 것이죠. 그렇다고 제가 창조주 하나님도 외계인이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절대 아님을 아셔야 합니다. 이 논리는 외계인이 있다고 해서 하나님도 외계인이다, 혹은 신적인 창조주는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짧은 생각으로 자신들을 속이는 자들의 논리가 아닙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이 우주의 모든 것을 창조하셨고 다스리시는 조물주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성경에 이른 대로 영이십니다. 성경은 그 1.1획도 틀리지 않는 진리의 책입니다. 왜 여러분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외계의 피조물들도 창조했다라고 생각지 못하십니까? 이것은 창세기 1장과 2장을 보면 또 여실히 그 증거가 드러납니다. 이것까지 이야기하자면 글이 매우 길어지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 블로그나 영상에서 창세기로 검색하셔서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더구나 놀라운 사실은 외계 종족들은 바로 이 지구의 동물들의 형상을 띠고 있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창조의 섭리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외계인들을 조우한 사람들 가운데는 reptilian, 즉 파충류형 휴머노이드도 있는 것 같이 사자머리에 사람처럼 휴머노이드인 외계인이 있는가 하면 심지어 사마귀라는 곤충 형태의 휴머노이드 인간도 있다고 증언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즉 전 우주적인 창조는 바로 주권자, 지적 설계자에 의해서 일관성 있게 창조된 것을 의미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만약 진화론대로 각 행성에서 생명체들이 나타나 각자 진화했다면 우연히 생명이 생겼다는 진화론은 설 자리가 없는 것입니다. 만일 우연히 생명이 창조되었고 진화되었다는 진화론이 맞다면 지금의 지구와 외계 행성의 지적 생명체들과의 일관성은커녕 지적 생명체들은 다 각자의 모습대로일 테고 다들 기괴한 모습의 각 행성의 생명체들끼리의 일관성이란 나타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우연을 토대로 설명되는 생명 진화론의 모습이니까요.
이처럼 우리는 지구상의 동물들의 형상을 띤 휴머노이드 외계인들을 보게 되면 오히려 창조주 하나님의 존재가 더 확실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관성 있게 창조된 피조물들을 보면 우리는 누군가가 이렇게 일관되게 생명을 창조했다라고 밖에 설명할 수 없기 때문이며 그 지적설계자 누군가가 바로 창조주임을 우리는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해가 가십니까? 그렇다면 다시 제목의 내용으로 되돌아가겠습니다. 이제 좀 유추해 보실 수 있지 않을까요? 기억하라. 내가 너희에게 권위를 주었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과 전갈과 원수의 모든 세력을 짓밟을 수 있다. 그리고 너희는 완전히 해를 입지 않을 것이다. 뱀은 reptilian이고 전갈은 또 무엇일까요? 네, 전갈과 같은 형태를 띤 사탄에 충성하는 다른 배반 종족, 즉 또 다른 외계 종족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다른 모든 원수의 세력을 또 언급하셨습니다. 즉, 이 말씀에서도 뱀과 전갈 종족은 원수라는 이야기고 그 외에도 다른 원수의 세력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이해가 가십니까? 계시록 12장의 한 말씀을 마지막으로 글을 맺겠습니다. 계시록 12장 3절에서 4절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면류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못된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용의 꼬리가 하늘별 3분의 1을 끌어다 땅 곧 지구에 던졌다라고 나옵니다. 여기서 하늘의 범위는 물론 우주 전체일 수도 있고 한 은하 수준의 범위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알 수 없는 일이나 그만큼의 많은 행성들이 사탄에게 넘어가 그의 종노릇을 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용, 즉 사탄은 지구에 하나님의 아들이 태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자신의 하수인 노릇들을 하는 외계 피조물 종족을 모두 지구에 파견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사실상 이 지구는 예수님께서 비유하신 알곡과 가라지 중 마귀의 자식들인 가라지들의 밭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지구에 초림하셨던 예수님은 다른 비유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바 사탄에게 넘어갔던 행성들 하나하나씩 다시 회복시키러 떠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비유에서는 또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께서 멀리 떠났다가 다시 오신다는 말씀들이 담겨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이 말씀으로 해석될 수 있지 않을까요? 사도행전 2장 35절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는 너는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자, 이 말씀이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것이 어느 때입니까? 네, 십자가 죽음 이후 제자들 앞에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초림을 마치시고 승천하셨을 때부터 성부 하나님께서 내 원수, 즉 예수님의 원수들을 다 예수님의 발등상 밑으로 복속시킬 때까지 앉아있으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네, 다른 비유에서 말씀하시기를 먼 나라에 갔다가 다시 지구로 오시는 동안 사탄의 하수인 노릇을 했던 행성들을 하나하나 다 예수님 발밑으로 복속시킨 후에 다시 지구로 오시겠다는 것입니다. 사탄이 자신의 하수인들을 지구로 불러들인 동안 예수님께서는 그 행성들을 복속시키고 이제 지구로 오셔서 계시록 12장의 미카엘 천사장이 사탄과 그의 하수인들을 지구에 떨어뜨려 가둬두고 다시 우주로 나오지 못하게 하신다는 내용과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구에서의 심판이 끝난 후 사탄의 모든 세력은 다 처벌받아 지옥에 떨어지게 되고 사탄은 잠시 무저갱에 가둬둔 후에 지구에서는 천년 왕국이 설립되고 그 천년 왕국에서 아무 시험도 받지 않았던 왕국에서 태어난 사람들을 다시 시험하시려고 사탄을 무저갱에서 풀어주었다가 그것도 역시 심판하시고 사탄은 불못으로 던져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계시록의 마지막 장들을 보시면 새하늘과 새 땅, 즉 새 우주가 펼쳐지는 것입니다. 모든 악의 세력이 척결되고 백보좌 심판으로 모든 존재들이 상과 벌을 받게 된 후에 예수님께서는 알파와 오메가 되신 분으로서 지금의 우주, 즉 올라마제를 접고 새로운 우주를 펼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창조주의 섭리요 온 세상을 다스리는 원리인 것입니다. 이 글을 여기까지 읽으셨다면 그리고 이해하셨다면 사복음서와 계시록을 다시 읽어보십시오. 그러면 제 글의 내용이 더 확실히 다가오실 것입니다. 지금은 그야말로 이 우주의 마지막 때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가장 중요한 시기, 즉 클라이막스 때에 태어난 존재들입니다. 선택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이 우주의 마지막 때에 지혜로 올바른 선택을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진정한 New World Order, 새로운 우주, 즉 올람하바에서 기쁘고 즐겁게 영원히 번성하기를 축원합니다. 영상 시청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제 채널 영상들을 통해 더 알기 원하시는 분들과 제 채널 영상들을 다른 더 많은 분들도 보고 깨닫게 되기 위해 여러분들께 부탁드릴 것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진리 가운데 자유케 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